상대를 기다리게 만드는 사람과 바로 달려가는 사람 중 누가 더 매력적일까요? 놀랍게도 기다리게 만드는 사람이 훨씬 더 간절하게 원해지는 심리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을 먼저 정리하면 상대방의 욕구를 완전히 채워주지도 완전히 무시하지도 않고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핵심이고, 이를 통해 상대방이 나에게 더 많은 감정적 투자를 하도록 만드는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이 효과를 보려면 상대방이 나에게 최소한의 호감은 있어야 한다는 중요한 전제 조건도 함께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연애에서 가장 흥미로운 현상 중 하나는 사람들이 쉽게 얻을 수 있는 것보다 조금 어려운 것을 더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연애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근본적인 심리 메커니즘에 기반한 현상입니다. 사람의 욕구에는 매우 특별한 규칙이 있습니다. 욕구가 완전히 만족되면 그 욕구는 사라져버립니다. 마치 배고픈 사람이 배불리 먹으면 더 이상 음식을 원하지 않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반대로 욕구가 전혀 충족되지 않으면 그 욕구를 아예 포기하거나 다른 대상을 찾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노려야 할 지점은 어디일까요? 바로 그 중간 지점입니다. 상대방의 욕구를 어느 정도는 충족시켜주되 완전하지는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되 갈증을 완전히 해결해주지는 않고 더 마시고 싶은 상태를 유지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투자 심리가 작동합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원할 때 그것을 얻기 위해 투자를 합니다. 시간도 투자하고 감정도 투자하고 노력도 투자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투자를 많이 할수록 그것에 대한 애착이 더 커진다는 점입니다. 경제학에서 말하는 매몰 비용 효과와 비슷합니다. 이미 투자한 것이 아까워서 더 투자하게 되고 더 투자할수록 포기하기 어려워지는 현상입니다. 카지노에서 돈을 잃은 사람이 본전 생각에 계속 돈을 거는 것과 같은 원리죠. 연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더 많은 투자를 하도록 만들 수 있다면 상대방은 나에 대한 감정이 더 깊어지고 관계를 포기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상대방이 나에게 더 큰 투자를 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내 자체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정말 갖고 싶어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모든 사람에게 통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매력적인 사람이라도 누군가에게는 별로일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방법이 바로 오늘 핵심 주제입니다. 상대방의 욕구를 적절히 조절하면서 투자 심리를 자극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당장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입니다. 이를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카페 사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떤 카페는 항상 문이 열려 있고 언제든 들어가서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반면 어떤 카페는 특정 시간에만 문을 열고 한정된 수량만 판매합니다. 어느 쪽이 더 가고 싶을까요? 당연히 후자입니다.
제한이 있을 때 더 원하게 되는 것이 인간 심리입니다. 연애도 정확히 이와 같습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처음에는 큰 관심이 없었다고 해도 적절한 욕구 조절을 통해 상대방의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핵심은 상대방이 조금만 더 노력하면 자신의 욕구가 충족될 것 같다는 느낌을 지속적으로 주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먼저 상대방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관심받고 싶어 하는지, 사랑받고 싶어 하는지, 인정받고 싶어 하는지, 신체적 접촉을 원하는지, 아니면 소속감을 느끼고 싶어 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한 사람이 가진 욕구는 하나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욕구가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이런 욕구들을 하나씩 파악해서 각각에 대해 적절한 수준의 충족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남자가 여자에게 정말 헌신적으로 대했는데 오히려 그 여자의 관심이 식어버린 경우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처음에는 그 여자도 나쁘지 않다는 정도의 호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자가 너무 쉽게 모든 것을 해주니까 사랑받고 싶다는 욕구가 과도하게 충족되어 버린 것입니다. 더 이상 노력할 필요도 없고 투자할 필요도 없게 되었죠. 그러면서 도전 심리나 성취감 같은 것들이 사라져버립니다. 너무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가치를 낮게 평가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머리로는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도 감정적으로는 끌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적당히 잘해주면서도 때로는 거리를 두는 사람은 어떨까요? 상대방의 욕구를 완전히 충족시켜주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더 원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노려야 할 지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밸런스입니다. 너무 차갑게 대하면 상대방이 포기해버릴 수 있고 너무 쉽게 주면 가치가 떨어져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욕구를 대략 반 정도에서 8할 정도만 충족시켜주는 것이 적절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연락을 자주 하고 싶어 한다면 매번 바로 답장을 해주지 말고 때로는 조금 늦게 답장을 해보세요. 하지만 너무 늦게 답장하거나 아예 답장을 안 하면 안 됩니다. 적절한 간격을 두고 답장하면서 상대방이 나의 답장을 기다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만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이 만나고 싶어 할 때 항상 시간을 내주지 말고 때로는 다른 일정이 있다고 하면서 다음에 만나자고 해보세요. 하지만 너무 자주 거절하면 안 됩니다. 적절한 빈도로 만나면서 상대방이 나와의 만남을 더 소중하게 여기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신체적 접촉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이 원할 때마다 해주지 말고 때로는 살짝 피하거나 먼저 끝내보세요. 상대방이 더 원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예 접촉을 거부하면 안 됩니다. 적절한 수준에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칭찬이나 관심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이 인정받고 싶어 할 때 항상 칭찬해주지 말고 때로는 무덤덤하게 반응해보세요. 그러다가 정말 잘했을 때 진심으로 칭찬해주면 그 효과가 몇 배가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상대방이 조금만 더 노력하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지속적으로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나에게 더 많은 관심과 노력을 투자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방의 투자가 쌓이면서 나에 대한 애착도 더 깊어집니다. 이미 많은 것을 투자했기 때문에 포기하기 어려워지고 더 많이 투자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이 모든 방법이 효과를 보려면 상대방이 나에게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호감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에게는 이런 방법이 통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전혀 호감이 없는 사람은 애초에 나에게 무엇을 바라지도 않습니다. 욕구 자체가 없기 때문에 욕구를 조절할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평소에 자신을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모를 관리하고 대화 실력을 늘리고 유머 감각을 기르고 자신만의 매력을 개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기본기가 있어야 상대방이 나에게 최소한의 호감을 가지게 되고 그 호감을 바탕으로 욕구조절 기법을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을 사용할 때 너무 계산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상대방이 눈치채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자연스럽게 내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상대방의 리듬에 완전히 맞춰주지 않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내가 바쁠 때는 바쁘다고 하고 피곤할 때는 피곤하다고 하고 하고 싶지 않을 때는 하고 싶지 않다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다만 거절할 때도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오늘 만나자고 할 때 오늘은 일정이 있어서 안 된다고 하면서 내일이나 모레는 어떤지 물어보는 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거절당했다는 느낌보다는 다음 기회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됩니다. 또한 이런 기법을 사용하면서도 상대방에 대한 진심은 보여줘야 합니다. 관심이 있다는 것을 적절히 표현하면서도 너무 쉽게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끔씩은 상대방을 깜짝 놀라게 하는 서프라이즈를 준비해보세요. 평소에는 적당히 거리를 두다가 갑자기 특별한 선물을 주거나 로맨틱한 이벤트를 준비하면 그 효과가 몇 배가 됩니다. 예측 가능한 사람보다는 가끔 예상을 뒤엎는 사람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거든요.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나를 완전히 파악했다고 생각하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항상 새로운 면을 보여주고 상대방이 나에 대해 더 알고 싶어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만의 취미나 관심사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만 하는 사람보다는 자신만의 세계가 있는 사람이 더 매력적입니다. 상대방이 내 모든 시간을 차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친구들과의 만남도 소중히 하고 자신의 일이나 공부에도 열정을 쏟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나와 함께하는 시간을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됩니다. 무엇보다 이런 모든 기법들이 상대방을 조종하거나 속이려는 목적이 아니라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기 위한 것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노력하고 투자하면서 더 깊은 사랑을 만들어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적당한 밀당은 연애의 재미를 더해주고 서로에 대한 감정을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너무 쉽게 얻은 사랑은 쉽게 식어버리지만 서로 노력해서 얻은 사랑은 더 오래갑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서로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나를 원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냥 심심해서 연애하려는 사람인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진짜 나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적당한 밀당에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연애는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고 깊어지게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 보여주고 다 주면 그 과정의 재미가 사라져버립니다. 조금씩 서로를 알아가고 조금씩 더 가까워지는 그 과정 자체가 연애의 매력인 것이죠. 결론적으로 상대방을 간절하게 만드는 것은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기본적인 심리를 이해하고 적절히 활용하는 것입니다. 욕구와 투자, 심리를 이해하고 적절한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상대방이 나에게 더 깊은 감정을 느끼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 여러분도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상대방이 여러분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더 사랑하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만의 연애 경험담이나 이런 방법을 써봤던 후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연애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